안녕하세요. 윤쌤입니다. 오늘 시간에는요, 공중보건학 인구와 출산 부분에서 인구 피라미드에 대해서 함께 보겠는데요. 인구 피라미드라는 거는 저희 시험에 한 번씩 출제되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우선은 시험이 유형이 나오게 되면은 인구 피라미드의 특징을 써놓고 이 특징에 해당되는 피라미드 유형을 고르세요 라는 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함께 해볼게요. 인구 피라미드란 이렇게 해가지고 인구 피라미드의 정의를 먼저 좀 보고 가시겠습니다. 인구 피라미드는요, 성별, 연령별, 인구 구성 모양을 일목요연하게 그래프로 나타낸 것을 인구 피라미드라 부르며 크게 5가지 기본 모형으로 분류된다라고 되어 있고, 자, 이 정의에서 중요한 거는 인구 피라미드에서는 무엇을 나타내느냐, 성별도 나타내고요, 연령별도 나타냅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를 갖다가 하나하나 세밀하게 일목요연하게 그래프로 나타낸 것을 인구 피라미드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크게 5가지 기본 모형을 알고 계셔야 돼요. 나눠진 5가지 기본 모형을 알고 계셔야 되는데, 자, 먼저 인구 피라미드의 종류를 보시면은요, 이렇게 피라미드형, 종형, 방추형이라고 지금 되어 있는데 저희 책에는 항아리형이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별형, 도시형, 표주박형, 농촌형 이렇게 해서 5개로 나뉘어지게 되겠습니다. 자, 저희 그 교과서는요, 공중보건학 153페이지부터 154페이지에 해당하는 부분의 교과서 내용이고요. 우리 책에서는요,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진 게 아니라, 이렇게 표로 나타내진 게 아니라 글로 서술이 되어 있는데 서술된 거를 조금 나눠봤어요. 자, 우선 인구 피라미드의 종류에서 첫 번째 피라미드형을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인구 피라미드의 종류에는 피라미드 첫 번째가 있는데요. 글씨 안 보이니까 제가 쓸게요. 피라미드형. 그야말로 이집트에 있는 피라미드의 모양처럼 세모나게 생겼다고 해서 피라미드형이죠. 자, 0에서 14세 인구는요, 여러분 유년 인구고 65세 이상 인구는 노년 인구예요. 자, 이거에 따라서 분류를 하자면 피라미드형은 0에서 14세 인구, 유년 인구가 65세 노년 인구의 몇 배다? 2배 이상이 되고 있다라는 걸 볼 수 있어요. 유년 인구와 노년 인구를 이 피라미드에서는 구별을 하거든요. 그래서 유년이 노년의 2배 이상이라는 거죠. 젊은 층의 비율이 굉장히 많다는 거고요. 자, 그러면 인구가 증가하느냐 감소하느냐를 봤을 때는요, 인구가 증가하고 있는 양상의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많이 출산을 해요. 그리고 많이 죽어요. 많이 출산하고 많이 죽지만 죽는 수보다 낳는 수가 훨씬 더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구는 결론적으로는 증가한다라는 그래프고요. 그러면 요거는 이제 어떤 나라에 해당되는 그래프냐? 저개발 국가형, 발전형, 이제 막 발전하고 이제 막 개발하기 시작하는 개발도상국 들어보셨죠? 개발도상국.
이런 곳에서 피라미드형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요 피라미드는요, 인구가 증가하는 양상의 것들을 나타내고 있어요. 그래서 증가를 하긴 하는데 누가 증가하냐? 요 유년 인구가 증가를 합니다. 노년 인구는요, 많이 죽어요. 다사가 되고요. 유년 인구가 노년 인구의 2배 이상, 그 다음에 인구 증가, 다산, 다사, 그 다음에 발전형, 저개발 국가형, 요런 키포인트를 좀 알고 계시면은 충분하게 문제를 푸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요거를 다 우리 책에는 서술형으로 분리가 되어 있는데 서술형으로 줄줄줄 외우시기보다는 요런 키포인트를 여러분 잘 알고 계시면 돼요. 자, 그럼 다시 한번 할게요. 피라미드형이라고 하는 거는 나이대로 분류를 해봤을 때 0에서 14세 유년 인구, 그 다음에 65세 인구, 노년 인구. 자, 그래서 유년 인구가 노년 인구의 몇 배 이상이다? 2배 이상이다. 핵심 포인트고요. 자, 인구는 피라미드형은 증가하느냐 감소하느냐 물어보면은 증가하죠. 누가 많아지기 때문에? 유년, 아이들의 숫자가 많아지기 때문에 증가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노인은 죽기는 죽어요. 그런데 많이 죽거든요. 죽기는 하지만 유년의 수가 훨씬 더 많다는 거죠. 그리고 이런 피라미드형은 어떤 나라에서 보이는가? 개발도상국인 저개발 국가 발전형, 그러니까 못 사는 나라에서 이제 막 발전하기 시작하는 단계에서 이렇게 인구가 증가하는 양상의 피라미드형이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시면은요, 이제 여러분 종형이 있어요. 자, 종형은요, 우리 책의 그림이랑은 조금 다르기는 하죠. 그래서 우리 책에는 어떻게 보면 더 이렇게 동그랗게 해서 종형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요렇게. 자, 그래서 종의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종형이라고 하는데요. 종형은 자, 0에서 14세가 뭐라 했죠? 유년 인구라 했어요. 유년, 그 다음에 65세 인구는 노년 인구. 그래서 유년 인구가 노년 인구의 뭐 증가하지도 줄지도 않은 딱 비율이 맞는 인구의 2배, 2배가 되는 것을 종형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인구가 증가하느냐 감소하느냐를 봤을 때 인구가 증가하지도 않고 그 다음에 인구가 감소하지도 않은 그냥 인구가요 그대로 멈춰 있어요. 증가하지도 않아요. 줄지도 않아요. 그냥 딱 정지되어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는 또 소산소사라는 얘기를 씁니다. 적게 낳고 적게 죽어요. 그러니까 비율이 딱딱 맞는 거예요. 그래서 정지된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럼 이거는 어떤 나라에서 나타나느냐? 선진국의 나라에서 나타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선진국은 누구나 꿈꾸는 이상적인 나라잖아요. 누구나 어떤 나라나 선진국을 다 꿈꿔요. 그래서 정말 이상적인 이상적인 국가는요, 인구의 비율이 너무 많지도 너무 적지도 않은 딱 적당선을 유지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종형에서 기억하셔야 되는 거, 유년 인구가 노년 인구의 인구의 2배, 딱 2배, 2배라는 거. 그 다음에 인구는 정지된 상태에 선진국에서 나타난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보시면은요, 여러분, 이제 마지막에는 항아리형이 있어요. 얘네들은 나라별로 좀 나눠놓은 애거든요. 이렇게 뭐 유년인구, 노년인구, 인구가 증가하느냐 감소하느냐, 나라는 어떻게 분류를 하느냐에 따라서 분류를 해놨는데요. 이렇게 방추형이라고 지금 되어 있는데 이 방추형은 우리 책에서 항아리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항아리형도 그림이 조금 우리 책이랑은 다르긴 하지만 얼추 비슷하죠? 이렇게 돼요. 이렇게 항아리형이거든요. 좀 그림 이상한데 이렇게 항아리형인데, 자, 요 항아리형은요. 자, 또 0에서 14세, 65세 인구를 비교를 해보면 유년, 노년 이렇게 있어요. 유년 인구가 노년 인구의 2배에 미치지 못한대요. 유년 인구가 계속 하락세를 보이는 걸 말해요. 2배에 미치지 못하고, 그 다음에 인구가 증가하느냐 감소하느냐를 봤을 때 이 항아리형은요, 인구가 감소합니다. 하강하죠. 인구가 감소해요. 그래서 여기 종형이랑 똑같이 소산소사긴 하는데 적게 낳고 적게 죽긴 하는데요. 이 적게 낳는 기준이 너무너무 많이 많이 적게 낳는 거죠. 그래서 제가 왕소산소사라고 붙여놨어요. 너무너무 안 나도 너무너무 안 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성 한 명이 아이 한 명을 낳을까 말까라는 그런 단계가 이 항아리형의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나라별로 분류를 하자면 한국, 프랑스, 일본이 돼요. 현재 우리나라도 처음에는 선진국이었던 종형의 형태를 따르다가 점점 발전을 하고 그 다음에 인구가 감소를 하는데 어느 인구가 감소를 하느냐? 유년의 인구가 감소를 하는 거예요. 워킹맘이 많이 늘어나기도 하고 여성들의 사회 진출이 늘어나고 하다 보니까 아이를 낳는 숫자의 비율이 굉장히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여성 한 명이 아이를 뭐 한 명도 안 낳는 꼴로 지금 변해가고 있죠. 그래서 인구가 현재 우리나라는 감소하는 추세인 이 항아리형에 해당되는 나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 프랑스, 일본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피라미드형, 종형, 그 다음에 항아리형, 요 아이들은요, 이렇게 나이별로 그 다음에 인구가 증가하는지 감소하는지 나라별로 좀 분류를 해놨고, 시험에서 나오면은요, 그 지문 안에 이런 특징들이 있어요. 특징의 2배 이상이다. 인구가 증가한다. 다산다사다. 저개발 국가형이다. 발전형이다. 라는 어떤 지문에서든 다 들어가거든요. 그렇게 되면 피라미드형 찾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세 개의 피라미드 중에서요, 다산다사 들어가는 거는 피라미드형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문에 다산다사 들어가면 무조건 피라미드형 찾아서 체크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종형과 그 다음에 항아리형을 보시면은, 자, 이 같은 경우는 소산소사가 비슷하기 때문에 이거 가지고 문제를 구별하기는 좀 어려워요. 그런데 그냥 딱 2배다, 정지했다, 선진국형이다 라고 하면은 뭐다? 종형이에요. 흐름이 그대로 멈춰있는 상태고요. 흐름이 멈췄기 때문에 그래프도요, 흐름이 멈춰 있어요. 뭔가 변화가 없어요. 얘는 위로 뾰족하고 얘는 밑으로 이렇게 좁아지는 형태인데, 얘는 그냥 딱 멈춰 있는 그냥 흐름이 정지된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항아리형 같은 경우에는요, 자, 2배에 미치지 못한대요. 인구수가 떨어져요. 인구는 감소한대요. 소산소사로는 구분하기 좀 어렵다 했어요. 나라는 한국, 프랑스, 일본. 특히 한국이 우리나라가 지금 여기 항아리형에 들어갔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해당되는 항아리형의 문제를 출제하기가 좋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고, 또 이제 도시랑 농촌별로 나눠놓은 그래프가 있습니다. 얘는 별형. 이 아이는 별형. 맨 위에 나와 있는 아이는요, 여기 지금 너무 글씨가 적죠? 별, 형, 같은 말로는 도시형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저는 저희 학생들한테 외울 때 별이 빛나는 도시 이렇게 외우라고 기억하시라고 안내했습니다. 별이 빛나는 도시 이렇게 했고, 자, 그 다음에 여기는요, 표주박형, 농촌형 이렇게 했어요. 그 다음에 요걸 또 뭐라 하냐면요, 호로형이라고 돼요. 그래서 이름이 세 개인데 요거 이름 같은 말로 되어 있는 거는 꼭 같은 말로 외워주셔야 돼요. 그래서 별이 빛나는 도시고요. 표주박이라고 하면은 딱 이렇게 좀 구수한 느낌이 나죠. 농촌의 느낌이 나잖아요. 그래서 표주박형, 농촌형, 그 다음에 호로형은요, 조금 이건 심한 말이긴 한데 호로 자식들 농촌에 머물러 있지 다 나가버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호로 자식들 농촌에 머물러 있지 다 나가버린다 라는 식으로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별형과 도시형은요, 어떤 식으로 나눴냐면은요, 그 15에서 64세 생산연령 인구로 갖다가 비교를 했어요. 그래서 15에서 64세 인구를 생산연령이라고 합니다. 그야말로 돈을 버는 연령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자, 도시형은 생산 연령 인구가 전체 인구의 50%를 넘어요. 그래서 돈 벌러 사람들이 다 도시로 가죠. 그래서 여기 이렇게 볼록 튀어나와 있는 부위 보이시죠? 여기가 15에서 64세 인구가 굉장히 많이 밀집되어 있다는 표시예요. 그래서 도시형은 15에서 64세 인구가 도시에 엄청나게 밀집되어 있는데 몇 프로 이상? 50% 이상 밀집되어 있다. 그래서 생산 연령 인구가 많이 들어와요. 유입되고 있는 도시형 인구 구성을 별형 도시형이라고 얘기를 하겠고, 그다음에 표주박형은 그의 반대라고 보시면 돼요. 15에서 64세인 생산 연령, 돈을 벌 수 있는 연령이 돈을 벌기 위해 어디로 가버리는 거죠? 농촌에 머물러 있지 않고 전체 인구가 50% 미만이래요. 돈 버는 연령 인구가 전체 인구의 50% 미만이어서 이 인구가 다 어디로 가는 거죠? 여기에 여기 허리 홀쭉하게 들어가 있는데 보이시죠? 여기에 있어야 될 인구가 도시로 싹 넘어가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몇 세죠? 15에서 64세 인구가 비어요. 없는 상태예요. 허리가 잘록하게 파져버린 상태거든요. 그래서 생산연령 인구가 많이 아까 여기서는 유입이었는데 밖으로 나가버리게 되는 농촌형의 인구의 특성이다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도시형 농촌형의 시험에 나오면은요, 생산연령 인구가 50% 이상인 것은 무엇입니까? 이하인 것은 어떤 도시의 특징입니까? 이렇게 어떤 거의 특징입니까? 이렇게 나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문제를 한번 같이 풀어볼게요. 문제 유형은 이런 식으로 나오죠. 자, 먼저 답이 다 있긴 하는데 <laughs> 우선 볼게요. 0에서 14세 인구가 65세 이상 인구의 2배에 미치지 못하며 프랑스, 일본과 같은 인구 재생산력이 감소하는 인구 유형으로 옳은 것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문제에서 핵심 키워드를 잘 찾으셔야 돼요. 0에서 14세 인구는 우리가 유소년 인구고 65세 인구는 노년 인구라고 했어요. 유소년 인구가 노년 인구의 2배에 미치지 못한대요. 자, 프랑스라든지 일본이라든지 또 하나 있었죠. 우리나라 한국과 같은 인구 재생산력이 감소하는 인구 유형은 인구가 계속해서 떨어지는 나라를 따라 떨어지는 거를 찾으시면은요, 여러분 미인형 아니시죠? 그 다음에 우리가 종형은 이렇게 생겼는데요. 얘는 늘어나지도 않고 줄어나지도 않고, 그 다음에 호로형은 뭐였죠? 도시, 농촌의 형태였고요. 그 다음에 피라미드형은요, 인구가 증가하는 화살표가 위로 가는 양식이었습니다. 자, 2배에 미치지 못하고, 그 다음에 인구 재생산력이 감소하는, 그리고 프랑스, 일본, 한국에서 나타날 수 있는 거는 항아리형이 되었습니다. 항아리형. 그래서 답은 4번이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2번에 보시면, 자, 15에서 64세의 생산연령 인구래요. 생산연령 인구는 돈을 벌 수 있는 인구가 유출되는 농촌 지역의 인구 유형, 농촌이라고 다 나타냈어요. 그러면 요거는 농촌형인데 농촌에는 여러 가지로 나뉘었죠. 호로형, 그 다음에 구수한 이름의 표주박형. 그러면 같은 이름의 호로형, 호로 자식들 농촌에 머물러 있지 다 도시로 가네. 이렇게 좀 기억을 하시면 된다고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3번 보실게요. 고출생 고사망이래요. 높고 높아요. 자, 지역에 해당되면 유년 인구가 노년 인구의 2배가 넘는데요. 화살표가 또 위로 올라가네요. 그 다음에 저개발 국가라는 핵심 포인트가 나왔습니다. 이때 인구 유형은 피라미드 유형을 보시면 돼요. 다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고출생 고사망이니까 다산, 다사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답은 4번 피라미드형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3번을 보시면 인구 피라미드 형태 중 출생률과 사망률이 낮은 선진국의 형태로, 자, 유년 인구가 노년 인구의 2배가 된대요. 선진국이고 2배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여기 출생률과 사망률이 낮다는 거에서는 좀 헷갈리실 수가 있는데 여기서 헷갈리시면 더 뒤에 있는 것을 한번 봐보세요. 선진국의 형태라고 하니까 더 이상 보실 것도 없어요. 선진국은 뭐였죠? 종형이죠. 종형의 형태고, 그 다음에 유년이 노년에 그 뭐 더 많지도 않고 더 줄지도 않은 딱 비율이 맞는 2배가 되는 출생과 사망률이 낮은 선진국, 출생과 사망률이 다 낮아요. 그래서 그냥 쌤 똑같이 되는 거, 높지도 않고 낮지도 않고 그냥 유지가 되는 상태예요. 누구나 꿈꾸는 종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나라나 꿈꾸는 그 나라의 형태, 선진국의 형태, 종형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여기서는 여러분 답이 없죠. 한번 같이 보실게요. 자, 인구 피라미드 5가지 기본 각 모형의 특징을 나열해 두었다. 해당되는 명칭을 A에서 E에서 찾아주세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보시면은 이제 한 번씩 볼게요, 여러분. 자, 피라미드형은 이렇게, 그 다음에 종형은 딱 그대로, 그 다음에 항아리형은 밑으로 내려갈수록 이렇게 줄어요. 그림이 좀 이상하긴 한데 다시 그려볼까요? 그림이 좀 이상하죠? 제가 그림을 잘 못 그리긴 해요. 자, 그래서 종형은 여기가, 종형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이렇게 해서 내려갈수록 이렇게 좁아지는 거. 그 다음에 별형은 이게 배가 이렇게 뿔뚝 튀어나왔고 이렇게. 그 다음에 호로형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 가운데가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는 걸 호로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실게요. 1번 출생률이 조절되지 않아요. 엄청나게 많이 낳고 있다는 얘기고요. 일정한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가 다소 저하되기 시작했다 하더라도 사망률 저하가 빨라서 인구가 증가하는데, 위에서 어떤 말인지 구별 못하시면 뒤에를 끝까지 한번 읽어보세요. 그래서 사망률 저하가 빨라서 인구가 증가하는 단계래요. 화살표 위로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발전형이라는 거 나왔고 저개발 국가형이라는 게 나왔어요. 나라별로 분리했을 때는 뭐죠? 피라미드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1번의 답은 A. 그래서 출생률이 조절되지 않아요. 많이 나죠? 다산. 그래서 일정한 유지하고 있다가 또 다소 저하되기 시작하기도 하죠. 다사. 이렇게 해서 다산다사의 형태에다가 발전, 사망률 저하가 빨라서 이렇게 되면서 발전형, 저개발 국가형만 봐도 어떤 답인지 충분히 유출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15에서 64세 인구는 뭐였죠? 생산 인구. 얘는 돈을 버는 인구라고 했어요. 근데 이 돈을 버는 인구가 50% 미만이래요. 자, 돈을 버는 인구는 다 어디로 가죠? 도시로 떠나죠. 근데 이 도시로 다 떠나버리니까 50% 미만이 되니까 얘는 도시, 아니, 농촌형. 자, 농촌형은 다른 말로 호로형, 호로형은 다른 말로 표주박형 이렇게 불렀습니다. 그래서 답은 뭐죠? 2가 되죠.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생산연령 인구, 돈을 벌 수 있는 인구가 전체 인구의 50%를 넘는데요. 그래서 생산 인구는 다 어디로 가죠? 돈 벌려고 다 어디로 떠나죠? 도시로 가죠. 그래서 얘는 도시형인데 도시형은 다른 말로 별이 빛나는 도시, 그래서 별형 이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얘의 답은 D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두 개는 굉장히 쉬워요, 여러분. 자, 그 다음에 소산소사의 형태, 소산소사의 형태를 나타냈던 게 두 가지가 있었어요. 종형과 그 다음에 이렇게 항아리형의 두 개가 종형과 항아리형, 그냥 쓸게요. 그림이 너무 안 예쁘네요. 소산소사는 종형과 항아리형에서 이제 찾아주셔야 되는데, 자, 소산소사의 형태로 정체 인구가 되는 단계예요. 정체된대요. 뭐 더 이상 늘지도 줄지도 않고 딱 그대로 있는 상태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0에서 14세 인구가, 유년 인구가 65세 노년 인구의 2배 이상도 아니고 이하도 아닌 2배 그대로 멈춰있는 정지의 상태를 이야기를 합니다. 얘는 누구나 꿈꾸는 선진국에서 나타나는 형태로 종형 이렇게 보시면 돼요. 종형. 그래서 답은 B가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사망률이 낮고 안 죽어요. 그러니까 소사죠.
정체적이지만 출생률이 사망률보다 더욱 낮대요. 다산, 소산. 소산, 소사인데 출생률이 사망률보다 더욱 낮아버려서 제가 앞에다가 왕자를 붙였어요. 왕소산, 소사가 나타나는, 그리고 인구가, 요거 가지고 구별 못하시겠으면 뒤에 읽어보세요. 더욱 낮아, 인구가 감소하는 형이다. 인구가 내려가는 감소형이래요. 자, 감소형은 우리가 항아리 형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답은 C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핵심 포인트만 잘 알고 계시면 여러분들이 충분하게 문제는 푸실 수가 있으세요. 저희 교과서 자체가 문제가 요거에 대해서 정의가 글로 길게 막 한 번에 풀어져서 써 있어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좀 힘들어 하시는 부분인데, 이렇게 키포인트만 분류해서 잘 보셔도 여러분들이 충분하게 문제를 쉽게 푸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 짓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뵐게요. 윤쌤이 항상 여러분들을 응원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봬요. 안녕.